안녕하세요, 맨체리아입니다. 개인기 강의 요청이 많아서 오늘부터 실전에서 유용하고 재밌는 개인기 강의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오늘 배워볼 개인기는 리버스 엘라스티코입니다. 개인기는 별 5개 이상부터 사용할 수 있는 개인기입니다. 키보드 command는 Shift 플러스 방향키 왼쪽 및 오른쪽 빠르게 연속으로 따다다. 기본적으로 탈압박이나 순간 속도를 낼 때 유용하며 공격진 사이드에서 쓰기 좋은 개인기입니다. 실전에서 사용하는 거 보시죠. 쓱, 빡, 골. 나와주시고 한 번 더 낚여주시고 먼저 갑니다. 받아라. 나와주시고 쓱, 빡. 먼저 갑니다. 나이스 패스. 다음에도 다른 개인기로 찾아뵙겠습니다.